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버추얼 프로토콜 살펴보실 텐데요. 여러분들 먼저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10월 말부터 좀 거래량의 변화가 있죠. 자, 오늘날까지도 거래량 잘 살아나 있으면서 위쪽을 향해서 강력하게 좀 치고 올라가 주고 있는데요. 자, 이게 과연 언제까지 좀 유지가 될까? 더 위쪽까지 활짝 가능성이 열려져 있을까? 자, 이 부분이 바로 우리 홀더님들이 가장 궁금하신 점이 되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여러분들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버추얼 프로토콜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호재입니다. 락업해제 일정이 떠줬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부터 본격적인 슈팅이 위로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 제가 락업해제 구조를 여러분들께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락업해제를 통상적으로 이렇게 4단계로 좀 정리를 할 수가 있죠. 첫 번째로 물량을 잠궈두는 lockup이라는 시기가 락업 해제라는 걸 맞이하게 되면, 자, 말 그대로 이제 물량이 시장에 풀리게 되는데 락업해제 발표 2주에서 3주 전 지금 같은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세력들이 본인들 물량 높은 곳에서 해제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때 이렇게 인위적으로 급등을 시키게 되고요. 이후에 본격적인 시세 상승과 고점 형성이 3단계 때 이루어집니다. 저희가 지금 2단계에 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도 본격적인 시세 상승이라고 할 만한 단계에 들어가지도 않은 게 바로 우리 버추얼 프로토콜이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지금은 2단계일 뿐이고 본격적인 고점 형성은 앞으로도 한참 남아있다. 자, 그럼 어디까지 쏴줄 수 있느냐, 이걸 어떻게 예측을 하냐면 여러분들 그냥 감으로 해드리는 게 아니라 재단에서 발표한 락업해제 문서를 여러분들 잘 봐주셔야 돼요. 이런 거 여러분들도 손쉽게 찾아보실 수는 있죠. 자, 다만 놓치실까봐 제가 다시 한번 짚어드리지만 여기에 보시면 락업해제 날짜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심지어 해제되는 물량도 나와 있죠. 우리가 이번에 얼마큼 해제하겠다라고 재단이 이미 발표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자료 보내드리면 해석을 잘 해주셔야 돼요. 그런데 자, 이것만 보내드렸더니 여러분들이 다 각자 해석을 너무나 다르게 하셔서 제가 여러분들 이번에는요 실전 대응 타점을 아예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대응집 받아보시게 되면 여기 5페이지 안에 제가 모든 핵심 내용을 다 넣어놨고요. 다만 여기서 다 오픈하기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한테 연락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답장으로 이 대응집 전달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위쪽에 보이시는 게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여기로 숫자 1번 버추얼까지만 보내주세요. 1번 버추얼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제 유튜브 영상 보고 연락 주셨구나 알 수가 있기 때문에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답장으로 대응집 전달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제가 지금 재단발 스케줄표라고 해서 정리해 둔 거, 자, 락업해제 함께 토큰 소각 꼭 알아주셔야 되고요. 이 두 가지 세트로 보내드릴 거고 실전 대응 타점까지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 앱 켜시고요. 제가 보내드린 타점 꼭 예약 걸어놔 주셔야 됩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해서 타점을 다 보내드려도 이후에 또 이제 상담을 받아보면 그때 기회를 놓치셨대요. 자, 왜 놓치시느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게 탈출하실 수 있는 어깨 구간을 알려드리죠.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립니다. 자, 가격도 알려드리죠. 그런데 꼭 여기를 이제 넘어가게 되면 욕심이 나실 거예요. 이 구간에 들어가게 되면 조금만 더 하면서 욕심을 내시다가 고점에 덜컥 물려버리시는 거죠. 자, 고점에 달하면 어떻게 되느냐. 세력들 여기서 차익 실현하고 다 던지고 나올 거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위기가 나온다라는 거죠. 이번에 여러분들 한 가지만 제가 스포를 해드리자면 해제되는 물량이 엄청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 상당히 위쪽까지 끌고 올라갈 거고요. 목표가가 어마어마합니다. 그 말인즉 꼬꾸라지는 건 역시 엄청난 위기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상승할 때는 계단식으로 올라가지만 하락은 그냥 단박에 뚝 떨어지죠. 이거 여러분들 예측하시거나 막을 수 있는 방법은요, 오직 하나입니다. 제가 안내해드리는 이 어깨 구간에서 안전하게 나오셔야 좋은 성적 갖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자, 그거를 꼭 염두를 해주시고요. 이번에 버추얼 프로토콜이 여러분들에게 효자 노릇을 하려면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이제부터 나올 이 슈팅을 전략적으로 접근해서 먹어주셔야 됩니다. 이미 저와 함께 10월 중순에 최저에서 안전하게 진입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자, 오늘 자리도 여러분들 나쁘지 않습니다. 어쩌면 본격적인 슈팅 나오기 전 마지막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 늦기 전에 오늘을요 안전하게 진입할 수 있는 마지막 구간이라고 생각을 좀 해주세요. 이후에 본격적으로 슈팅이 나온 뒤에 진입을 하시면 사실 조금 늦으실 수가 있고요. 자, 이때가 되면 세력들은 이미 던질 준비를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부터 빠르게 좀 진입해 주시는 거, 대응집부터 빠르게 좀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조금 더 편하게 저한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 보시면 이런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거 클릭해 주시면 모바일로 시청 시에는 이렇게 바로 문자 창으로 연결이 되니까 여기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종목 내용만 적어주신 뒤에 문자 전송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노트북이나 이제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그분들의 경우에도 똑같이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에도 역시나 여러분들 저한테 편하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모든 내용 다 넣어놨으니까요. 원하시는 항목 있으시면 자유롭게 중복 체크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초대하고 그리고 또 답장 드릴 수 있도록 연락처 남겨주신 뒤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은요, 더 편하게 컨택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언제 진입을 하셔야 되고 언제 나가셔야 되는지, 자, 이런 설명들 바로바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여러 곳을 다 찾아보시지 않고 이곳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주요 지표라든지 모든 거 핵심적인 내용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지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런 대화가 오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명한 건 즐거운 대화 안에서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아마 혼자서 좀 고군분투하고 힘들으셨을 텐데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제는 고민이라던가 모든 내용 저희와 같이 좀 나눠주시고요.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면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으시겠습니다.